궁금한 점이 사실 많았는데 효과적으로 얻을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.
현직자분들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가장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막 엄청 메리트 있거나 그런 조직 자체가 젊은 걸로 알고 있어요.
힙합.
힙합. 힙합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궁금하신 사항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좀 더 답변을 드리려고 해요. 공무 오정규 전임이라고 합니다. 이런 거를 대외적으로 좀 오픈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타사 대비 되게 적지 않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이건 아닐까. 아무래도 자기소개서가 지향하는 바가 내가 어떤 어떤 경험들을 쌓았고 이것들을 현장에서 어떻게 녹여낼 수 있는지를 회사에 어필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인턴 경험 아니면 하다못해 알바 경험들, 작은 경험들을 최대한 잘 녹여내서 그것들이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잘 말씀드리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수리 도형 문제가 나왔었고, 그 다음에 물리과학, 기초적인 과학 상식 같은 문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 이후에 간단한 인성 검사들, 그렇게 저는 진행을 했습니다. 네. 주택 플랜트 인프라, 그리고 신사업 같은 경우 다방면으로 좀 주력을 하고 있는데, 아무래도 제가 속해 있는 주택, 그 중에서도 브랜드 자이, 이 부분이 가장 주력하고 있는 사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저희 GS건설에서는 지금 많은 신입사원들을 뽑아서 다양한 방면으로 변화를 좀 시도를 하려고 해요. 본사 차원에서 업무의 효율화를 지금 중시하고 있어서 디지털 쪽으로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어요. 제가 현장에서 공무 업무를 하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있고, 프로그램 습득에 어려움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서 현장이 계속해서 바뀌어 나가고 있으니까 굉장히 좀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. 아쉽게도 저는 인턴을 따로 한 데서 해본 경험은 딱히 없습니다만, 같이 일하고 있는 후배 사원 같은 경우에는 인턴을 한 다른 회사에서 6개월 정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업무를 대하는 태도나 아니면은 현장의 분위기 메이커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서 사내의 분위기를 익히고 그 회사의 문화를 몸소 체험하고 적응해 나가는 데 있어서 윤활제 같은 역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은 저 인턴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문제가 될 것은 아니고요. 대외 활동, 뭐 예를 들면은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아니면은 모의 면접 같은 것들을 통해서 사항들에 대처하는 능력이라든지 면접에서 답변을 하는 스킬들을 익힌다든지 스터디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취업 준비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던 건 첫 번째가 동아리 활동이었고요. 학회를 좀 운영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조장 활동을 좀 진행하면서 프로젝트를 이끌었던 경험들, 그런 것들을 좀 자소서에 굉장히 많이 녹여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요. 톡방에서 모의 면접 같이 진행하실 분들을 구해가지고 실제 면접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환경을 계속해서 가지면서 면접을 준비했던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GS건설이 FC 서울의 공식 후원사인데 린가드와 또 얼마 전에 또 계약을 체결을 해서 이 린가드를 볼 수 있는 FC 서울의 경기를 무료로 예매를 할 수 있다는 점. 티켓팅 오늘 12시에 있다고 하는데 지금 촬영이 있어가지고 제가 제 시간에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제 생각으로는 굉장히 현장 by 현장, 부서 by 부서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다니고 있는 GS건설이 굉장히 좋고 저희 현장에 계신 수장님, 사랑합니다. <laughs> 내 손으로 집을 짓는다는 굉장히 큰 자부심과 메리트를 가질 수 있는 것 같고, 사용승인서라고 해서 청에서 이 건물을 사용해도 된다고 하는 증서를 발급해 주는데 그거를 받고 눈가가 촉촉해지더라고요. 아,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건물 하나를 그래도 내 손으로 완공 지었구나. 그 뿌듯함은 어느 것과도 좀 비견할 수 없는, 저 스스로에게도 굉장히 큰 자부심으로 작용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취업 시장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서 취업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애를 먹고 있다는 얘기를 뉴스로 많이 접하곤 합니다. 좀 라떼는 얘기이지만 그 코로나 시국이 한창 진행되는 시점이어서 비대면으로 면접을 진행을 했고, 그때도 마찬가지로 경기가 많이 안 좋다, 고용시장이 많이 축소된다 라는 얘기가 있어서 많이 걱정을 하고 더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취업 준비하시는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항상 GS건설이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